이번 순서는 숫자와 통계 또 데이터로 서울의 다양한 생활정보 풀어가는 시간입니다. 빅데이터로 보는 서울. 오늘은 하우사회문제연구소 배철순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준비된 화면 한번 보실까요?
예.
예. 서울에 거주하는 에코 세대가 가장 많은 자치구는 땡땡이다.
어디다? 예.
아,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이런 문제를 갖고 오셨네요.
<laughs> 어려우십니까?
아니, 근데 에코 세대를 일단 설명을 좀 해주세요.
예, 에코 세대는요, 어, 한국전쟁 직후에 베이비붐 세대가 낳은 자녀들을 의미합니다.
음. 예.
어, 보통 천구백칠십구 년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사이에 태어난 사람들을 가리키는 세대 구분 용어입니다.
음.
에코는 영어 단어 에코에서 온 것으로요, 베이비붐이 가져왔던 현상들에 대한 메아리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아하. 예.
어, 저출산 시대를 상징하는 세대지요. 어, 유년 시절 물질적으로 풍족함을 향유한 세-, 신세대면서요, 저성장 시대에 직격탄을 맞고 극심한 취업난을 겪고 있는 비운의 세대이기도 합니다.
음.
어, 팔십팔만 원 세대, 삼포 세대, 이제는 엠포 세대까지 모두 에코 세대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베이비붐 세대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자식들도 많을 수밖에 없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저출산을 해도, 예, 메아리처럼 좀 작아지겠죠.
메아리처럼, 메아리처럼 돌아오는 거죠. 예, <laughs> 그렇습니다.
메아리는 <laughs> 원래 소리보다. 아니, 그런데 서울에 가장 많이 어디에 그, 그 거주하고 있다고요?
한번 보실까요?
예, 보시죠. 열어주세요.
아, 그렇습니다.
송파구다. 아, 이것도 참 의미심장하네요.
예, 서울연구원이, 예, 서울연구원이 발표한 서울 인포그래픽스 이백오십이 호에 따르면요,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들인 에코 세대가 가장 많이 거주하는 자치구는 송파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음,
현재 에코 세대의 나이대가 청년층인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출근 시간을 단축해서 저녁이 있는 삶, 이것이라도 찾아보려는 젊은 직장인들의 소망이 반영된 통계가 아닐까 합니다. 어, 송파구는 직장이 대거 몰려있는 강남구하고 접근이 가깝잖아요.
예. 예, 예.
직주 근접형 주거시설이 많아서 에코세대들이 선호하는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음흠.
어, 송파구에 이어서 관악구, 어, 강서구에도 많이 거주하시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관악구와 강서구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집값이 저렴하고 대학가가 포진돼 있다 보니까 순위권에 오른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 이렇게 보니까 관악구 같은 경우도 강남이랑 가깝네요.
그렇죠. 예.
사실은 뭐 굉장히 근접한 곳인데 집값은 완전히 차이가 날 정도로.
집값이 많이 차이가 나고 그렇습니다.
예, 서초만 넘어가면 일단 관악구로 가면 싸요.
예, 그리고 대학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물가가 예, 조금 저렴한 면이 있습니다.
어, 물가도 그래요. 물가도.
아, 그러면 서울 시민 중에서 에코세대 거주자들 대략 어느 정도로 추, 추정이 되고 있습니까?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아, 서울연구원에 따르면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서울시 베이비붐 세대는 백삼십구만 일천 명으로 전체 인구의 십사 점 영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에코 세대는 이백이십삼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해서 서울 인구 다섯 명 중 한 명은 에코 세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예.
이것은 베이비붐 세대보다 약 구십만 명이 높은 수치죠.
아하, 그러니까 일단은 세대 교체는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그래도 저출산이 발목을 잡을 정도는 아니었다고 이렇게 볼 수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에코 세대의 이 삶, 삶이라는 게 너무나 우울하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결혼만 해도 완전 결혼 포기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결혼, 연애, 출산에 있어서 뭐 어려움이 있죠.
예. 예. 아, 지금 육십구 점 팔 퍼센트가 미모, 미혼이라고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
어, 서울연구원이 작년에 공개한 서울시 청년 고용정책평가와 정책과제 보고서에 따르면요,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서울 거주 청년 열 명 중 다섯 명은 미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결혼 적령기를 맞은 에코세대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여성 미혼 비율은요, 서울이 사십삼 점 팔 퍼센트, 남성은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여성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아. 예, 예.
실제 결혼 적령기라고는 삼십사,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남녀의 미혼 비율은 오십일 점 삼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예. 뭐 지금 이렇게 언뜻 봐도 미혼 비율이 상당히 높은 그런 상황이에요. 삼십사 세가 돼도 오십팔 점 구 퍼센트 서울의 남자들, 또 여자들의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결혼 안 했다.
그렇습니다. 총합이 이제 오십일 점 삼 퍼센트에 이르는 거죠.
예. 아니, 일단 경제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결혼을 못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많은 청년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연애와 결혼, 출산을 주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이 전국 십오에서 삼십구 세 남녀 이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십육 년 청년 사회경제 실태조사에 따르면요, 결혼을 준비해본 적이 있는 응답자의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비용 부담으로 결혼을 망설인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예. 음. 그렇군요.
여성보다는 남성이, 삼십 대보다는 이십 대가 경제적인 문제로 결혼을 더 꺼렸습니다.
예.
어, 주머니 사정 탓에 연애마저도 섣불리 못한 이들도 많았습니다.
예, 예.
전체 조사 대상자의 이십삼 점 오 퍼센트가 미취업 또는 직장 불안정으로 연애를 망설인 적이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군요.
남성이 또 삼십 대가 응답률이 좀 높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 에코 세대가 사실은 단군 이래 학력은 가장 높은 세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 부모님 세대들이 많은 희생을 해서 학력을 많이 높였죠.
예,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 에코 세대 중 팔십오 점 오 퍼센트는 전문대졸 이상의 고학력자입니다.
아하.
대학원 이상 졸업자도 십 점 칠 퍼센트나 되고요.
아이고.
중학교 졸업 이하 비율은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어, 직장에 다니는 에코 세대는 백육십팔만 명으로 전체 에코 세대 중에서 칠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는데요.
아. 예, 예.
취업한 에코세대의 육십구 점 오 퍼센트는 상용직 노동자로 일하는 중이고요.
예.
임시 일용직 노동자가 십구 점 팔 퍼센트, 예, 비임금 노동자가 십 점 칠 퍼센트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아이고, 예. 아유, 임시직 퍼센테이지 상당히 높네요, 지금.
어, 높습니다. 예, 직업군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전문가, 관련 종사자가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예.
사무 종사자가 삼십 점 육 퍼센트, 판매 종사자가 십이 점 칠 퍼센트, 또 뭐 서비스 종사자, 뭐 기능원 및 기능 종사자 등의 순이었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전문가 및 관련 종사자도 상당히 많네요, 그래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에코 세대가 막 취업시장에 들어와가지고 더욱더 경쟁률이 심해졌고 또 미취업률이 높아졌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경쟁자가 많기 때문인데요.
예.
한번 또 통계 보시겠습니다.
예.
예, 통계청 인구 통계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인구 중에서 이십 대 초반, 이십에서 이십사 세, 삼십 대 초반, 삼십에서 삼십사 세 인구는 줄고 있는 반면에 이십 대 후반, 이십오에서 이십구 세 인구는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지난 사월 기준 이십 대 초반 인구는 전년 동월 대비 오만 사천 명이 줄었습니다.
예.
삼십 대 초반 인구도 십사만 구천 명이 감소했습니다.
예.
반면 이십 대 후반 인구는요, 팔만 사천 명이 늘었습니다.
예.
이십 대 후반 인구가 딱 대학을 졸업하고 이제 직장을 가지는 층인데요.
예, 맞아요. 예.
이른바 에코붐 세대의 비극입니다.
아니, 근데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도 청년 일자리 문제 제일 심각하다 이렇게 첫 번째로 꼽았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 서울 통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 서울 통계에 따르면요, 지난 이천십육 년 기준 서울이 안고 있는 도시 문제로 청년 일자리를 지목한 서울 시민은 전체의 팔십칠 점 구 퍼센트.
예. 아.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셨고요.
예.
매우 심각이 오십구 점 이 퍼센트, 약간 심각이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아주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취업 대신에 아예 창업하자 이런 사람들도 많이 늘어났죠.
예, 그런 분들도 많습니다.
예.
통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 서울연구원 서울인포그래픽스 제이백이십이 호에 따르면요, 창업을 고려하고 있는 청년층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예.
전혀 고려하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응답자가 칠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너무 많아요.
예, 예, 이십일 점 육 퍼센트가 창업을 고려하고 있긴 있는데요.
너무 많아. 예.
사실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분이 좀 많지요.
예.
요 이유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 창업을 생각하는 십팔에서 이십구 세 서울 청년 중에 사십사 점 팔 퍼센트가 창업의 이유로 취업의 어려움을 꼽았습니다.
아.
높은 수익에 대한 기대에 오랫동안 일하기 위해서는 그 뒤를 잇긴 했는데요. 뭐 지금 제이의 창업붐이라고 해마다 창업기업은 증가하고 있지만요. 에코세대 청년들은 여전히 창업보다는 취업이나 공무원 같은 안정된 일자리를 선호하는 성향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취업 안 돼가지고 그냥 밀려서 창업하다 보면은 창업을 해서 실패할 확률도 높아진다는 건데 특단의 대책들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배철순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